로마서로 끝내는 중학교 영어 로마서 삼 장 이십이 절입니다. 이십일 절 먼저 보겠습니다. But now, apart from the law, the righteousness of God has been revealed, as attested by the law and the prophets. 자, 하지만 이제 율법과 상관없이 하나님의 의가 revealed 나타났습니다. 율법과, 율법과 선지서들에 의해서 attested, 증거된 대로죠. Attest, 입증된, 음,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자, 이십이 절입니다. This righteousness is given through faith in Jesus Christ to all who believe. There is no difference between Jew and Gentile. 자, 그러면 율법 말고 어떻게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의로워질 수 있겠습니까? 바로 그 의는 무엇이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통해서 주어지는 의입니다. 누구에게? 유대인들에게만 아니죠. 믿는 자는 모든 사람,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주는 그런 의이십니다. 그래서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간에 그 사이에 어떤 차별, 차이가 없습니다. 이것이 복음이죠. 우리는 율법으로만 하면 하나님과 상관없는, 어, 그런 사람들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전혀 없는 것처럼 그런 절망적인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이천 년 전에 오셔서 모든 사람을 그분께로 이끄셨죠. 그래서 그분을 믿기만 하면 우리는 구원을 받고 하나님 앞에서 의로울 수 있습니다. 이것이 복음이죠. 우리의 행위로 얻는 것은 복음이 아닙니다. 하지만 은혜로 우리가 값없이 얻은 구원, 이것이 진짜 복음이죠. New Living Translation입니다. <coughs> We are made right with God by placing our faith in Jesus Christ. And this is true for everyone who believes, no matter who we are. 우리는 우리의 믿음을 예수 그리스도께 둠으로써 하나님과 의롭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믿는 모든 사람에게 사실입니다. 누구, 우리가 누구이든 간에. 아, 감동이죠.
English Standard Version입니다. The righteousness of God through faith in Jesus Christ for all who believe, for there is no distinction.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의는 믿는 모든 사람들 위해 있습니다. 그래서 이는 그런 아무 구별이 없기 때문입니다. 아무 구별이 없습니다. 민족이든 뭐 어떤 부의 정도든 뭐, 뭐 피부색이든 뭐 아무 상관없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사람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의가 있다라는 거죠. 사람들은 구별하기를 좋아해요. 아, 나는 특별해. 우리는 특별해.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에게 공평한 그런 복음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주고 계십니다. 이것을 선택하는 자, 붙잡는 자가 특별한 사람이 되는 거죠. New American Standard Bible입니다. Even the righteousness of God through faith in Jesus Christ for all those who believe, for there is no distinction. 앞에서 말했던 그 의는 바로 뭐냐면 바로 어, 하나님의 의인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을 통해서 오는 하나님의 의다. 이것은 믿는 모든 자들 위한 것이고 이는 차별이 없기 때문이다. 네, 차별이 없습니다. 차별해서는 안 됩니다. King James입니다. Even the righteousness of God which is by faith of Jesus Christ unto all and upon all them they believe that believe, for there is no difference. 하나님의 의는 믿는 모든 이들에게 차별 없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clears throat> 차별을 하는 것 같아요. 아, 우리 교회, 아, 우리 교파, 우리 교단. 네. 그러지 마십시오. 각 교회별로, 각 교단, 교파별로 어떤 실행이 다를 수는 있어요. 네. 하지만 그것으로 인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까지 무효화되지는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사람은 하나님 앞에 의롭습니다. 어떤 실행이나 어떤 이벤트나 어떤 규모나 어, 사람 수나 이런 거와 아무 상관없어요. 그런 것으로 인해서 서로 서로를 판단하고 어, 구분하고 구분짓고 이건 정말 어리석은 짓이죠. 하나님 그런 걸 굉장히 싫어하세요. 예, 교회는 하나입니다. 그리스도의 몸, 한 몸입니다. 우리는 각자 떨어져 있지만 하나님 보시기에 우리는 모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하나입니다. 네.
성경 한 구절 보겠습니다. Jeremiah twenty-three and six. 예레미야 이십삼 장 육 절입니다. In his days Judah will be saved and Israel will dwell securely. And this is his name by which he will be called, Yahweh our righteousness. 그의 날에 유다가 구원을 받을 것이고 이스라엘은 아주 견고히 거하게 될 것인데 이는 그의 이름이, 이것이 바로 그의 이름이다. 그가 불릴 이름인데 그 이름은 바로 여호와는 우리의 의시다. 여호와가 하나님께서 우리의 의가 되셨죠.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그분의 아들을 우리에게 보내셔서 우리에게 의가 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보실 때 예수님을 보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께 의이시죠. 그는 죄의 모양이 있으셨지만 죄는 한 번도 짓지 않으셨습니다. 그는 흠없는 어린 양으로서 하나님께 드려지셨고요. 하나님은 그분을 하나님, 어, 의로 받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그분을 믿을 때 우리는 옛사람이 보이는 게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보이는 거죠. 그분 안에 마치 그분을 옷 입듯 우리가 입게 되면 하나님은 우리의 겉옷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시고 그분은 우리의 의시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예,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아멘.